제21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났습니다. 전남 동부권 5개 선거구도 각 선거구별로 당선자가 확정됐습니다. 전남 동부권 5명의 당선인은 모두 더불어민주당 후보입니다. 당선 소감과 앞으로의 포부 들었습니다. 전남 동부권의 경우 당선인은 대부분 연령을 떠나 정치 경험이 없는 신진 세력입니다. 모두 여당으로 현 정부에는 힘을 실어줄 수 있지만 견제 세력 없는 정치 지형에 따라 우려되는 부분도 적지 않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아직도 잘 지켜지지 않는 곳이 많습니다. 기획보도 함께라면에서 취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밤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가 끝나고 각 선거구별로 당선자들이 확정됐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전남 동부 5개 선거구에서는 후보들 간 치열한 신경전과 분구 논란에 따른 심판론 등 크고 작은 정치적 이슈가 이어졌는데요.
지역 유권자들의 표심은 어땠는지 후보자별 최종 득표 결과를 문형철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전직 시장과 현직 국회의원의 신경전이 치열했던 여수 갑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주철현 후보가 64.4%의 득표율로 30.8%를 얻은 무소속 이용주 후보의 재선을 저지하며 국회 입성에 성공했습니다. 이어 미래통합당 심정우 후보가 3.8%, 국가혁명배당금당 장수희 후보는 1%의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정치 신인들의 각축장이었던 여수 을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후보가 70%가 넘는 득표율로 19.8%를 얻은 무소속 권세도 후보를 크게 앞지르며 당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정의당 김진수 후보의 득표율은 4.9%, 미래통합당 임동화 후보의 득표율은 3.7%로 집계됐습니다. 모두 8명의 후보가 출마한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소병철 후보가 무소속 노관규 후보를 27%포인트 차로 누르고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민중당 김선동 후보의 득표율은 4.4%, 그 뒤를 미래통합당 천하람, 정의당 강병택, 민생당 기도석, 기독자유통일당 이정봉, 국가혁명배당금당 정동호 후보가 이었습니다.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서동용 후보가 64.8%의 득표율로 현역 의원인 무소속 정인화 후보와의 격차를 40%포인트 이상 벌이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미래통합당 김창남 후보 4.3%, 정의당 이경자 후보 2.9%, 민중당 유현주 후보 2.4%, 무소속 김종수 후보가 1%의 득표율을 보였고 국가혁명배당금당 고주석 후보는 0.4%에 그쳤습니다.
고흥보성 장흥 강진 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김승남 후보가 62.8%의 득표율로 지난 19대에 이어 두 번째 국회 진출에 성공했고 3선에 실패한 민생당 황종 후보는 34.3%, 무소속 김화진 후보는 2.9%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네, 전남 동부 지역 5명의 당선인들은 저마다 주어진 의무를 다하겠다면서 지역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국회의원으로 선출된 후보들의 소감 들어봤습니다.
압승을 하셨습니다. 박수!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거짓말과 네거티브에 현혹되지 않으시고 현명한 선택을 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하고 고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여수 발전을 위해서 온몸을 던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번 선거 과정을 통해서 변화와 혁신을 갈망하는 여수 시민들의 뜻을 충분히 확인했습니다. 그 뜻을 겸손하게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정권 재창출 여수 시민들과 함께 반드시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구 분구 문제 때문에 마음 상하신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것을 뛰어넘어서 저를 지금 이렇게 신뢰해 주시는 것은 아마 우리 순천 발전 반드시 이뤄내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집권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으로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그대로 지역의 모든 현안들에 관심을 가지고 풀어내도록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압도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우리 농업, 농촌을 위해서 헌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 결과 민주당이 압승을 거두면서 지역 정치 지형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여수와 순천, 광양 등 전남 동부 지역에서는 5개 선거구에서 모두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당선되면서 앞으로 정부와 지자체 사이에 보다 원활한 소통이 기대됩니다. 특히 광양시의 경우 18년 만에 국회의원과 지자체장이 함께 여당 소속으로 활동하게 돼 행정과 정치권과의 소통 구조의 변화가 주목됩니다. 선거구 쪼개기 논란으로 표심 향방이 주목됐던 순천시 해룡면 유권자들도 민주당 후보를 지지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개표 결과 해룡면의 2만여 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서동용 당선인이 13,000여 표를 차지해 무소속 정인화 후보를 앞질렀습니다. 해룡면의 광양 곡성 구례 선거구 편입은 이번 선거에서 중요 화두로 떠올라 후보자들마다 선거구 원상복구를 공약으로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와 함께 치러졌던 기초의회 재보궐 선거에서도 민주당 후보자들이 당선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여수시의회 나선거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권석환 후보가 득표율 53.09%로 당선됐으며 순천시 4선거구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오행숙 후보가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의 표심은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번 총선의 의미와 집권 여당의 지역구 의원들에게 앞으로 남겨진 과제를 김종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번 21대 총선의 경우 정부 여당의 높은 지지율과 맞물려 특별한 이변은 없었습니다. 예상했던 바와 같이 여당 후보자들이 텃밭을 탈환하면서 극적인 반전은 없었습니다. 전남 동부권의 경우 연령을 떠나 대부분 정치 경험이 없는 신진 세력들로 채워졌습니다. 행정과 법조 등 각자의 전문 영역을 뛰어넘어 국회에 입성하게 돼 20대 총선과 마찬가지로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선거운동 과정에서 지역 내 지지세가 강했던 상대 후보자들의 거센 도전이 이어졌지만 유권자들은 새로운 정치에 손을 들어준 겁니다. 특히 현역 의원들의 경우 자신들의 의정활동을 긍정적으로 홍보했지만 신인들에 대한 기대감과 현 정부의 높은 지지율을 뛰어넘기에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러나 굵직한 현안이 쌓여있는 상황에서 당선인들의 어깨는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전폭적인 지지를 등에 업고 산뜻한 출발하게 됐지만 전략적인 선택을 해왔던 유권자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적잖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유권자들은 선택을 해놓고도 과연 이분들이 우리 지역의 미래 먹거리 마련에 어떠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의아해하지 않을까.
또 현역 의원들이 추진해온 다양한 지역 사업들의 지속성 여부도 당선인들에게 남겨진 몫이 되면서 이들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지난 20대 총선에서 영향력 있는 견제 세력으로 떠오른 국민의당. 이른바 캐스팅 보터로서 대안정당임을 자처하며 유권자들에게 존재 이유를 알려왔고 현 여당에게 회초리를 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민생당을 비롯해 국민의당 출신 의원들이 완패하면서 정치적 균형과 견제 역할이 사라졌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이들의 역할에 대한 평가가 표심으로 나타났던 평가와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해 국회의원과 지자체장이 원팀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기대감이 표심에 반영됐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일 못지않게 지역의 숙원 사업을 제대로 추진하고 마무리하라는 유권자의 뜻도 담겨 있는 것이 이번 선거 결과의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막판까지 이어진 후보자 사이 비방과 폭로전은 지역사회에 생채기를 남겼습니다. 이와 함께 후보자들의 고소 고발로 선거 이후 수사가 이어질 수 있어 갈라진 여론을 묶기 위한 대안도 요구됩니다. 개표 결과에서도 드러난 것처럼 당선인들의 반대편에 섰던 여론 역시 적지 않아 당분간 냉각기가 이어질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칫 포용과 화해 대신 강대강 대치로 번질 경우 지역사회의 혼란만 부추길 수 있어 당선인들의 고민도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승자의 여유보다 패자를 위한 배려로 지역 정치를 변화시키는 건 역시 유권자들을 위한 핵심 공약이 될 수 있습니다. 지역민은 물론 정당들도 경험하지 못했던 개표 결과를 두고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번 선거 역시 민심에 따른 학습 효과만큼은 승자와 패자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MBC 뉴스 김종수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의 고용 활성화를 위한 일자리 거점센터가 다음 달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전라남도와 동부권 3개 시 여수광양 항만공사는 지역 구직자들의 취업난과 중소기업들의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해 국비 3억을 포함해 모두 6억 2천만 원의 사업비를 들여 지역 일자리 거점센터인 잡스퀘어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양 LF아울렛 4층에 들어설 예정인 잡스퀘어는 스터디룸과 정보공유센터 등을 갖추고 청년 구직자와 경력 단절 여성 등을 대상으로 취업 연계 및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됩니다.
여수 지역 농산물의 생산, 가공, 유통과 체험 관광을 연계하는 사업을 지자체가 지원하도록 하는 체계가 마련됐습니다. 여수시의회가 최근 제정한 농촌 융복합 산업 육성 조례에 따르면 여수시는 앞으로 농업인들의 창업자금과 컨설팅, 성분 분석 등을 지원할 수 있으며 창업 공간도 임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생산물의 판로 지원을 위해 지역 산업체의 유통망을 구축하고 업체가 국내외 전시회나 박람회를 개최하고 참가하는 데도 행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네, 여수 MBC의 기획 코너 함께라면 오늘은 요즘 화두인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생각을 나눠보겠습니다. 정부가 오는 19일까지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달라고 권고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잘 지켜지고 있을까요? 조희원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세 달째로 접어들어서일까요? 요즘 거리를 다녀보면 마스크 안 쓴 분들 참 많습니다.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동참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곳들도 많다는데요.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는 19일까지 종교 행사를 자제해달라는 안내 문자 모두 받아보셨을 텐데요. 실제로는 어떤지 교인 수가 1,000명이 넘는 여수의 한 대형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수요일 저녁 차량이 한 대씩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예배 시각이 되자 주차장이 반 이상 찼습니다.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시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성전이지만 우리가 더 모여서 예배할 때 같이 뜨겁게 이렇게 했으면 그게 같이 잘 타오르니까.
또 다른 교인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희는 믿음 때문에 나와요.
꼭 달라요? 온라인 예배랑 오프라인 예배랑?
네. 그걸 막 은혜 이런 것을 맛봤으면 안 나오면 못 배겨요.
이 교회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 시스템도 잘 갖추고 있는데요. 꼭 예배당 문을 열어야 했는지 물어봤습니다.
연장을 해 나가면서 이분들도 이제 조금씩 오신 거예요. 예. 그리고 저희가 뭐 오라 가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으니 문제 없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거기를 침범하거나 혹은 마스크를 안 하거나 안 하면은 저희가 들여보내질 않아요.
물론 예배 강행은 선택사항이지만 모범을 보여달라는 정부 권고와는 온도차가 있어 보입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지난 부활절 주말과 수요일, 여수에서만 절반이 넘는 교회가 현장 예배를 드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에는 개학이 늦어지면서 오전부터 아이들로 북적인다는 PC방 10곳을 돌아봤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입장할 수 없다고 되어 있지만
저희 마스크 안 썼는데 혹시 그냥 이용해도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인근의 또 다른 PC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스크 안 썼는데 괜찮아요?
2m 거리 유지 수칙은 대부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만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나란히 붙어 앉아 게임을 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술집 앞 번화가는 마스크도 쓰지 않은 채 길거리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로 활기를 띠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런 건 아닙니다. 먼저 나서서 불편을 감수하는 곳들도 많습니다. 정부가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고한 오는 19일까지 예배당을 걸어 잠근 교회도 상당수고
누구나 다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 간절하죠. 그리고 예배 전혀 안 드려요. 새벽에랑 우선이라.
아파트 입주민 대표회의도 온라인 메신저로 하며 모든 모임을 중지한 아파트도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관리소장이 메시지를 남기면은 저희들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출근해서 개인적으로 전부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자체는 오는 19일까지 마스크 착용과 간격 유지, 출입자 명단 작성 수칙을 지키지 않는 유흥시설과 종교시설, PC방, 학원, 노래방 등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전남 동해에서 피해 입고 마스크도 전남에서 이걸 한글자인데 이것이 도우면 한 5, 6년 최대가 300이고 이제 무슨 이제 위반 사항이 발생하면 경찰서에 고발하면 경찰 수사를 한 다음에 검찰로 넘기면 검찰에서 기소 여부를 결정하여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인력적인 한계가 있는 만큼 주민 신고와 자발적인 동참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방심하기엔 이릅니다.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 기간만이라도 감염 예방 수칙 꼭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온라인 2차 개학 첫날인 오늘 일부 지역에서는 학습 플랫폼 접속 장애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전남 지역에서는 초등학교 1, 2, 3학년을 제외한 전 학년이 온라인 2차 개학에 들어갔지만 동영상 재생이 되지 않아 출석 체크를 미루거나 영상 재생이 원활하지 않다는 민원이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에 따르면 중3과 고3을 대상으로 한 지난 온라인 1차 개학 첫날에도 접속 장애 관련 민원이 200건 넘게 접수된 바 있습니다. 교육청은 미비한 점을 보완 개선하기 위해 교육지원청별로 원격교육 긴급지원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가 코로나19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관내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자금 지원을 추진합니다. 광양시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보육시설의 휴원이 연장되면서 아동들의 퇴소 등으로 운영이 힘들어지고 있는 어린이집들에게 인건비와 급식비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대상 시설은 민간이나 가정 어린이집 83곳이며 광양시는 이를 위해 추경 예산 2억 3천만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8시 40분쯤 여수시 남면 안도 인근 해상에서 2톤급 낚시어선과 9톤급 어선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낚시어선이 전복됐고 어선 일부가 파손됐지만 두 선박에 타고 있던 6명은 모두 구조돼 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해경은 두 선장을 상대로 음주 측정을 한 결과 이상은 없었다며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회사 돈을 횡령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주철현 여수시 갑 당선자의 오촌 조카 사위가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 1부는 개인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 회사 돈 수십억 원을 장기간에 걸쳐 마음대로 빼내 쓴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모 씨에게 징역 2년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김 씨의 횡령으로 인해 상포지구 땅을 매수한 회사가 인가 조건을 이행하기 어려워져 개인 투자자들이 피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회사가 사실상 김 씨의 1인 회사이고 범죄를 반성하고 있는 점을 고려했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